9 9,000원, 9,000원, 9,000원. 쓸만해. 9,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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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9,000원, 9,000원, 9,000원. 다 방어 잡아서 얘기했구만. 9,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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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호, 8호, 8호. 얼마야 빨리. 8호. 싸다. 8호, 8,500, 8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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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500, 8호, 8,000원. 8,000원, 한장 8,000원, 1등 8,000원. 99 한 장에 8,000원, 8,000원. 한 장에 좀 싸주세요. 8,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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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000원. 세대.
대방어 지금 이거 몇 킬로짜리입니까?
10kg짜리, 10kg짜리.
10킬로.
예.
지금 이거는 내장 지금 뺀 상태죠?
아, 내장을 지금 뺀 상태 이렇게.
원래는 이게 그러면 한 11, 2kg 돼요?
11.8.
11.8.
예.
예, 그러면 이게 수율이 얼마 나오는지 오늘 한번 봅시다.
50% 정도.
지금 오롯이 안 그다 이거죠. 이게 절반이죠, 그러면?
아, 예, 절반이죠.
절반이 몇 킬로입니까? 2.8.
예, 2.8.
그러면 5.6. 11kg, 11.8을 잡으면 그러면 얼마 되죠? 5.6kg 나오니까 10, 11.8. 아, 50% 조금 안 되네요. 그죠?
예.
10kg를 잡으면 5kg가 조금 안 나오겠다. 그죠?
예, 그러니까 50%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오늘 대방어 몇 마리나 잡으시는 거예요?
오늘 대방어 지금 현재 오늘 저 사이 구매가 몇냐면은 하나, 둘, 네 마리 있고 17마리, 13마리 올 거예요. 13마리 올 거예요.
네. 그러면 대방어가 수율이 50%인데, 아니, 이거는 머리를 잘랐는데도 이렇게 살아있네요?
예, 지금 현재 살아있고 바로 잡았어 지금.
아니, 머리를 <laughs> 잘랐는데도 지금 오롯이 할 때도 지금 힘드시겠네?
예, 머리 자를 때. 예, 조심해야 돼. 칼, 손 조심해야 돼.
아, 이게 치다가 칼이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다.
안전하게 장갑을 껴야 돼. 예. 예, 그래서 장갑을 꼭 끼야 돼요. 안 끼면 큰일 납니다.
아니, 오늘 대방어 시세는 얼마나 돼요?
오늘 대방시세 17,000원 나옵니다.
그럼 평상시에 사실 한 2주 전에는 한 2만원 하다가 지난주에 한 만원까지 폭락했다가 다시 이제 한 15,000원, 17,000원 가는 거네요.
예, 지금 그렇죠.
그럼 한 10%, 15% 예전보다 양을 더 주실 건가요?
아, 예, 양은 더 줘야죠.
그러면 이거 좀 아까 쟀는데 수율이 절반이 나오니까 10kg를 공동 구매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5kg 살을 다섯 접시로 나누시면 한 접시 얼마 받으실 거예요? 기존에 한 900g에서 그러면 1kg 담는 게 저희가 한 9만원 정도 판매하잖아요.
한 접시, 예.
대짜, 그죠?
예.
그 정도 양으로 해서 사장님 오늘 7만원 해주실 수 있어요? 공동구매?
아, 7만 원 해드릴게요.
7만원. 5명이 그냥 한 마리 잡아서 10kg 기준으로 다섯 접시로 나눠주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대방어 10kg짜리 공동구매 5분 선착순 해서 그러면 7만원, 900g 이상 순살로만 들어간다, 그죠?
900g 이상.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이 공동구매 이거 지금 만들어 놓으신 거죠?
예. 예, 예.
대방어 10kg 5분 1.6kg.
대방어.
이거 무채하고 이거 접시 무게가 있잖아요. 이게 한 300g?
300g.
300g, 400g이면 지금 1.6kg 나오면 엄청 많이 주신 거네.
예, 많이 준 거예요.
그러면 1kg 조금 넘네요. 순살 무게로, 그죠?
예, 조금 더 드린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